오늘은 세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손에 이제 넘겨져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게 된다 하는 말씀. 또 제자들은 여전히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그 죽음을 두려워하기만 하죠. 그래서 누가 크냐, 이제 이 부분 가지고 논쟁하기, 논쟁할 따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자의 무리에 속해 있지 않은데 어, 이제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들에 대한 어, 배타성의 모습을 또한 제자들이 보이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이 세 가지 이야기 속에는 당시 제자들의 모습이 적나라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아직 성숙하지 못한 제자들의 모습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우리의 모습들을 한번 좀 점검해 보고 또 어떤 신앙인의 모습이 필요한가 하는 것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 제자들은 아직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말씀인데 다시 한번 읽어보죠. 시작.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습니다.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한번 따라합시다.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이 말씀이 뭐죠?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는 이 말씀. 도대체 예수님은 왜 자꾸 저런 말씀을 하실까? 지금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이 얼마나 많은데 이 나라를 위해서, 이 민족을 위해서, 죽어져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할 일이 많은데 왜 자꾸 죽는다고 하실까? 이해를 못하는 거죠. 어, 참고로 인자라고 하는 말은 사람의 아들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죠. 또 그것이 옳은 말이고요. 그런데 예수님은 본인을 얘기할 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안 하셨습니다. 인자라고 했습니다. 인자, 사람의 아들이다. 왜냐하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거죠. 성육신 하셨다는 겁니다. 요한복음에 따라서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독생자의 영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을 찢고 피를 흘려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셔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것을 강조하시기 위해서 내가 사람의 아들이다, 내가 사람의 몸을 입고 왔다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요, 그것이 두려운 거죠. 두렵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어때야 되는가? 늘 예수로 충만해야 됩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케 되는 그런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많은 고난을 이 땅에 오셔서 당했습니까? 그리고 그 고난은 예수님이 마땅히 감당해야 될 십자가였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십자가가 때때로 필요하지요. 오늘 어, 십자가의 의미를 분명히 깨닫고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면서 감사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보혈을 지나 오늘 제가 어, 아침에 저희 집에서 나오면서 찬송을 하나 불렀어요. 어, 오늘은 이 찬송이 불려지더라고요. 어, 내 주의 보혈은 뭐 다 아시는 찬송 중에 하나죠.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주시네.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여러분, 우리가 의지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보혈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늘 기뻐하고 감사하고 위로받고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누가 크냐 하는 변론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린아이 하나를 데리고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자가 큰 자다. 여러분, 어린아이는 그 당시에 존중받지 못했습니다. 사람의 숫자에도 들어가지 않았죠. 수를 이렇게 세면 어린아이는 세지를 않습니다. 또 여자들도 마찬가지죠. 특별히 어린아이는 뭐 더 그러겠죠. 그런데 그렇게 정말 존중받지 못하고 하찮은 그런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그런 아이를 환영하고 대접하고 섬길 줄 아는 사람이 큰 자다. 큰 자라고 하는 것은 교회 지도자라고 하는 말이거든요. 지도자란 뭐냐? 어, 가장 작은 사람이 가장 큰 자다. 여기 성경 말씀 보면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자가 큰 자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번 따라서 할까요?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자가 큰 자니라. 어, 이게 뭐냐면 원어 성경 있습니다. 원어. 성경을 원어 그대로 직역. 그러니까 이 성경은 아무래도 이게 의역을 하게 돼 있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현실 상황에 맞게 역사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조금씩 의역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문자 그대로 단도직입적으로 직역을 딱 해놓은 그런 말씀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왜냐하면 너희 모두 가운데서 더 작게 살아가는 이 사람이 크기 때문이다. 작게 살아가는 거예요. 원래부터 작은 게 아니고 작게 살아가는 사람. 나는 돈이 많아요. 나는 배운 것도 많아요. 나는 직분도 높아요. 그런데 작게 살아가는 거예요. 작게. 오히려 내가 섬길 이유가 없습니다. 사실 교회에서 보면은요, 그렇기도 해요. 교회에서 조금 그래도 유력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또 뭐 그런 분들이 있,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교회 내에서 작게 살아가는 사람, 낮추면 살아가는 사람, 겸손하게 살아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하죠. 그것이 교회의 리더십이고 그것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지도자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큰 사람이 누구냐, 너희들 자꾸 누가 크냐 이런 문제를 가지고 논쟁하는데, 하나님의 나라에서 교회에서 지도자는 가장 작은 자, 어린아이 하나도 영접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바로 큰 사람이고 교회 지도자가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서로서로 섬기는 리더십을 우리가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에 보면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물론 지도자로서 때때로 지시하고 명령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지도자가 필요하지요. 그러나 늘 마음속에는 섬기는 것으로, 어, 설교를 할 때도 섬김의 마음으로, 또 뭐 심지어 어, 치리를 할 때도 섬김의 마음으로, 무슨 일을 할 때든지 간에 아, 내가 저분을 섬기겠다, 저분을 위해서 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세 번째 이야기가 있는데, 어, 제자들은 아직 화합하고 하나 되는 공동체 의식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어, 여기 보면 이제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이 있는데 제자들의 무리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들을 보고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귀신 쫓아내는 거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금하지 말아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다 이랬습니다. 어, 자기, 자기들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죠. 그렇지 않습니까? 어, 그 귀신 들려진 어린아이, 그 물에도 빠뜨리고 불에도 던지는 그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내지 못했는데, 아, 다른 제자들은, 다른 사람들은, 자기들의 무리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네요. 그러니까 못하게 하는 거예요. 자, 자기도 못하고 그들도 못하게 하고. 물론 이제 귀신을 쫓아내, 전혀 쫓아내지 못한 건 아닙니다. 어, 이런 종류의 것은 기도와 금식 외에는 할 수 없다고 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더 깊어져야 된다, 더 커져야 된다, 그런 말씀을 주님이 하신 것이죠. 어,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는 누구나 다 같은 은사를 가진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배척하지 말고 각자에게 주어진 은사를 잘 사용해서 화합하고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교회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고 수많은 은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이 부족하면 어, 자신의 은사를 귀하게 여기지 않고 어, 시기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럴 필요가 전혀 없거든요. 여러분 목회자들도 어, 조용기 목사님 같은 그런 은사의 종이 있는 반면에 여러분 한경직 목사님 같은 그런, 그런 목사님도 있거든요. 어, 그 옥한흠 목사님 같은 분도 있고 하용조 목사님 같은 분도 있고, 그분들이 다 하나님이 쓰시는 종들입니다. 하용조 목사님은 다른 사람의 병을 치료하는 것은 고사하고 그분은 온몸에 병이 있었습니다. 온몸에. 그, 그야말로 어, 정, 어, 종합병원이라고 불릴 정도로 어, 그런 분이시고, 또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루터라고 하는 분은요, 그분은 별명 자체가 종합병원이에요. 온몸에 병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분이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 쓰임에 따라 어, 쓰임에 따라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대로 하시는 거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은사에 따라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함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것뿐이지, 어, 다른 사람의 은사를 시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은사들을 잘 사용해서 이것들이 합해지면 교회 공동체가 아름답게 만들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시계의 부속들이 모여야지만이 하나가 되는 거죠. 아, 시계 내가 시계 바늘인데 나는 시계 바늘 싫어. 그렇다고 다른 부속이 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사 절에 지체론이 나옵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다. 각자 맡은 바에 충성하면 거기에 맞게 하나님의 상급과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도 주어지는 것이죠. 우리 교회 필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 되게 하소서, 하나 된 것을 힘써 지키게 하소서. 유언 기도입니다. 이럴 때 우리 교회가 하나가 되고 이 하나 된 힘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또 전도하고 교회가 서로 사랑하고 섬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제자들의 모습이 또 이렇게 다 이렇게 또 모아놨어요. 설교하기 좋으라고 세 가지를 다 모아놨습니다. 이런 모습을 우리가 벗어나서 성숙한 신앙인으로, 그리스도인으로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참 부족합니다. 어, 그럴수록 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겸손히 섬기게 하시고 늘 서로서로 품에, 품어주고 사랑하는 가운데 하나가 되는 교회 공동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은혜 베풀으시고 위로하시기를 원합니다. 때때로 우리가 우리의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조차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고 더 잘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기도하며 찬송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순간순간마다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